2023년 6월 23일 ETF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기 측에는 우상향은 그대로 가고 있고요. 이게 깨지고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긍정적으로 보시면 되고, 일본은 여기 선에서 지킬 겁니다. 거의 지킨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 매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튀어오를 때 매집도 좋은데 지금 구간부터 매집을 안 하신 분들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S&P VIX는 약간 튀어 올랐어요. 여기 구름대가 좀 두껍긴 합니다. 구름대 두꺼울 때는 잘 돌파를 못하지만 여기 좀 보시면은 이런 구간들도 있어요. 그래서 끌어올려서 올라가 버리면 요것도 이제 말려서 올라가 버립니다. 그래서 지금은 6,000원까지 올라오는지 아닌지 그게 제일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버스는 매집을 시작하고 있고요. 추가 상승이 올라오면 차근히 시간을 가지고 시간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우상향 했다가 지금 고점 돌파했습니다. 이게 긍정적인 거 맞아요. 고점 돌파 이걸 했고, 그러면 새로운 삼산이 만들어져야 됩니다. 그럼 새로운 삼산이라는 게 뭐냐면 여기 위로 올라가셨을 때 주봉으로 한번 볼까요? 옛날 거의 주봉입니다. 2020년도에 새로운 삼산은 여기가 고점인 것 같고 언덕배기 만들고 올라갔지만 요것만 딱 놓고 봤을 때 이 삼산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이런 구간들이 만들어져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하락일 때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이거든요. 근데 살짝 비집고 올라갔죠. 근데 차트상으로는 그렇게 썩 좋은 차트는 아니에요. 요게 더 가까운 차트입니다. 주봉 기준 그래요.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는 추가로 힘을 내야 되는데 내지 못하고 한다면 여기서 테스트를 한번 할 거다. 19,200원 정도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S&P VIX 상승 추세 그대로 나와 있고 고점은 맞아요. 고점 맞고 이제 선물 옵션의 이슈로 힘으로 쫙 세게 밀었다가 내려오는 거기 때문에 저는 단기간 조정 한 이쯤에 한번 봐야 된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차이나 항셍테크 여기 언덕배기 맞았고요. 이 고점을 돌파할지 이걸 깨고 내려갈지 싸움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스마트 모빌리티 이걸 잘 지키고 있어요. 이게 긍정적이고요. 깨고 내려오면 다시 이 지점까지는 한번 내려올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도nifty 5, 50는 긍정적으로 우상향 그대로 나오고요. 근데 이게 약간 힘은 없어 보여요. 그래서 다시 13,000일 때 테스트 한번 왔다가 출발할 것 같고요. 달러 인버스는 매집을 할 겁니다. 추가 매수를 할 예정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베트남 우상향 나왔고 여기서 이제 잘 튀어 오른 거 맞아요. 그래서 지금은 사신 분들만 일부 익절해도 되고 그 다음 추가 대응은 하지 않을 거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골드 여기가 지지가 받는지 깨지는지 그거 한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깨지면은 요 밑에서 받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국채 선물은 금리 인하가 나온다고 하니까 이런 이슈가 나온 건데 저는 그냥 그대로 홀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 100 같은 경우에는 우상향이 그대로 나왔죠. 엔비디아의 힘입니다. 이것도 엔비디아의 힘이고, 저는 지금은 지고 있진 않다. 나스닥 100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ETF도 간단하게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